엘피엘은 춘절을 챙기기 위해 이월 칠일 경기를 끝으로 이 주간 긴 휴식기를 가집니다. 열일곱 팀이나 보유한 리그지만 개막일인 일월 구일부터 하루도 쉬지 않고 경기를 진행했기 때문에 모든 팀은 일곱 경기 이상을 치른 상태입니다. 정규 시즌이 절반 정도 진행된 지금까지 너구리는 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경기 지표를 통해 너구리의 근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너구리가 고른 챔피언입니다. 아트록스, 오른으로는 다소 무기력하게 패배하긴 했지만 그 외에는 칼챔, 국바챔 모두 잘 다루는 모습으로 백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너구리의 나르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나르는 너구리에게 아픈 손가락 같은 챔피언이었습니다. 작년 너구리의 나르 성적은 영 승 삼 패, 경기 내용도 라스칼 레넥톤에게 솔킬을 허용하는 등 좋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나르가 메타 챔피언이 된 지금 나르가 너구리의 유일한 약점이 아니냐는 반응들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요. 너구리 본인도 나르 숙련도의 부족함을 느꼈다고 말하며 솔랭에서 나르를 집중적으로 연습했다고 합니다. 연습의 결과인지 현재 너구리는 나르 삼 승 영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티에스와의 경기에선 엠브이피를 받기도 하는 등 나르 컴플렉스를 어느 정도 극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넨 일 승의 데이터도 흥미롭습니다. 너구리가 사용하기 전까지 케넨의 LPL 성적은 영 승 칠 패, 전패 행진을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너구리의 케넨 첫 승은 더 값진 데이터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프피엑스가 밴을 당한 챔피언입니다. 카밀은 무려 오십삼 퍼센트. 너구리는 사이드 주도권을 잘 잡는 선수다 보니 도인비의 트페, 라이즈 등 너구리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글로벌 챔피언도 많이 밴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CTR 데이터입니다. 씨티알은 counter pick rate로 후pick 비율을 의미합니다. top은 상성을 많이 타기 때문에 후pick이 중요한 경우가 꽤 많은데요. 너구리의 후pick 비율은 오십구 퍼센트, LPL top laner 사이에서 무난하거나 약간 높은 편입니다. 여담으로 열 경기 이상을 치른 선수 중 가장 높은 후pick 비율을 보이는 선수는 더샤이입니다. 다음은 너구리의 팀 내 지표입니다. 킬관여율은 팀 내에서 가장 낮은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지만 데미지 퍼센트는 이십오 점 구 퍼센트로 팀 내에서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너구리의 골드 획득 비중이 팀 내에서 사 등임을 고려해보면 딜링 기대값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너구리의 인게임 지표입니다. 라인전 패왕답게 십오 분 지표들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십오 분 골드 차이, 씨에스 차이, 경험치 차이 모두 LPL top laner 중 일 등을 기록하고 있고 디피엠 또한 전체 삼 등으로 에이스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작년 담원에서의 파멸적인 지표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에프피엑스와 팀합을 맞춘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의사소통 문제가 있다는 것을 고려해보면 지금보다도 더 나아질 여지가 많다고 생각됩니다. 삼 주차인 LPL first top으로 오 주차인 퍼스트 루키로 선정되는 등 리그가 진행될수록 너구리의 활약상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너구리의 좋은 모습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에프피에스는 상체 게임을 했던 작년의 담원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팀입니다. 대부분의 케어가 bottom 위주로 들어가고 있고 bottom을 키우고 top을 방치하는 형태의 게임 양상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구리의 화려한 지표가 더 대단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절대 지지 않는 라인전, 간간히 들려오는 솔로킬 소식까지 지표도르가 아니라 정말 잘해서 지표가 높은 느낌입니다. 한편 너구리는 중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진 점멸 유무, 텔포 유무와 같이 아주 간단한 의사소통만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중국어 실력이 장착된 너구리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펀쿨스토리였습니다.